이번에 합격하신 여자 아나운서 이름 뭐였지? 강다은?
어, 어, 진짜요?
그분 닮았어요. 응.
그리고 제가 회사에서 뽑은 거는 아이비리그 명문대 중 하나인 브라운대. 그래서 음 잡을 때 뉴스를 다 끝내고 오늘 한 뉴스랑 앵커멘트들을 준비했거든요. 이거를 이제 그대로 갖고 가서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신입사원 연수 때만 하더라도 선배님들께서 조언 같은 것도 많이 해주시고 저도 좀 아, 이게 잘못됐구나, 이걸 고쳐야 되겠구나 하는 게 많았는데 수습이 끝나고 점점 선배님들이 말씀을 잘 안 해주시는 거예요. 아무 말 없으면 잘하는 거야 하시긴 하는데 저는 너무 피드백이 고프단 말이죠. 그 아랑이라고 아나운서들이 스터디 모집할 때 무조건 쓰는 카페가 있어요. 제가 원고를 다 준비했고 아나운서 지망생이다 보니까 높은 확률로 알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변장할 만한 것들을 챙겼거든요. 이런 느낌. 다른 사람 같지 않나요? 이 모자 아예 이렇게 재밌어. 눈치챌까요? 아, 진짜 너무 궁금하다. 아마 저를 아예 모른 채로 지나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어떤 피드백을 받을지도 궁금해요.
외모 체크!
그리고 제가 회사에서 뽑은 거는 이 워터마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돈을 주고 또 뽑았습니다. 아, 과연 알아보실까요? 궁금하다. 이렇게 하니까 모를 것 같은데. 이다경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다경은 강다은을 초성만 따서 기역, 디귿, 이응을 했을 때 거꾸로 해가지고 이다경으로. 좀 다경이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몇 번 올라가 본 것 같아요. 거기서 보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응.
아직 일은 시작 안 해가지고 흔한 얼굴이란 얘기 많이 <laughs> 듣습니다.
아, 아, 아나운서 그 계에서?
그냥 닮은 꼴 많다고.
아, 근데 그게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 틀 안에 있는 거니까.
아, 그래요?
그 MBC에 이번에 합격하신 여자 아나운서 이름 뭐였지? 강다은? 그분 닮았어요.
어, 진짜요?
응.
<laughs> 감사합니다.
그분 닮았어요. 응. 네.
앵커멘트랑 그리고 단신이랑 스포츠 뉴스랑 라디오 이렇게 준.
그럼 서로 찍어드리는 걸로 할까요?
아, 네.
그러면 제가 먼저 할까요? 먼저 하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먼저 할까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비리그 명문대 중 하나인 브라운 대학교에서 총격 사건으로 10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용의자는 아직 붙잡히지 않았는데 경찰은 검은 옷을 입은 남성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크게 좀 느껴졌던 게 약간 좀 늘어지는 듯한 뭔가 뭐 차현진 이렇게 한 음이 너무 이렇게 두 개로 가는 느낌이 좀 가장 크게 스타카토식으로 딱딱딱딱 읽으면 어떨까 하는.
네. 전반적으로 안정적이고 너무 좋았는데 뭐지?
네.
아이 컨택을 한 번도 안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얘 카테에서는 거의 이렇게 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봐야 되니까 그거 말고는 저는 좋았어요.
네. 네.
네.
아, 좀 더 짚어주는 듯한. 근데 너무 약간 짚어주니까 뚝뚝 끊기는 느낌이 저는 좀 들었어가지고.
한 번 정도만 문장에서 끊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한 번에 쭉 다 가려고 하니까. 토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덴마크 미트윌란의 조규성 선수가 요즘 눈에 띄는 상승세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음성 같은 것도 차분하고 좋았는데 제가 지금 현직 아니신 거죠? 좀 약간 현직 느낌이 난다고 느껴졌어요. 쉐도잉으로 연습하고 있는 사람의 느낌?
누군가를 따라하는 느낌. 끄는 게 조금 별로예요. 깔끔한 뉴스를 저는 추구해가지고 좀 아, 깔끔하긴 해요.
깔끔해요. 깔끔해요. 음성적인 거나 이런 것들을 말씀드릴 게 따로 없는 것 같은데 비디오로 봤을 때 계속 막 흔들리는
아, 그래요? 아, 몸이 흔들렸구나. 아.
되게 잘하시고 예쁘시고 하니까 디테일 부분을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기본 이런 거는 좋은 것 같고.
잡을 때 에서 목 걸리기 전 단계로 말하라고. 지금은 쿠팡 물류센터에서 관봉권 이런 느낌이라면 좀 내려서 쿠팡 물류센터에서 관봉권.
주디 느낌? 주디 선생님? <laughs> 애초에 이미지 자체가 좀 깔끔하셔가지고 사실 어떤 거 해도 다 괜찮긴 한데 그래도 그냥 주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안경 그럼 벗으면 주디는 장기자랑 성대모사 이런 거. 홍혜교 그 더글로리 연진아 정신 차려 박연진 어때요?
비슷해요. <laughs> 전 연진이 성대모사 하거든요. 얼굴 표정을 어리게 만든 년아.
오.
<laughs> 하도영 성대모사도 하고.
완전 잘하시는데요? 하도영은 어떤?
진작 말하지 그랬어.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가장 쉬운 해결법이야.
아까 제가 했던 송혜교 성대모사도 할 줄 아시고 이거를 좀 연습을 하시고 그 뒤에 진짜 연진이 표정으로 받아치는 거면 진짜 웃길 것 같아요. 축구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도 마찬가지겠죠. 그런 의미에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한 주는 커피도 한잔하고 산책도 하면서 긴장을 좀 늦추고 속도를 늦추면서 보내보면 어떨까요?
별이 빛나는 밤의 DJ 강다은입니다. 이렇게.
여기 처음에는 좋았는데 그런 의미에서부터 다시 돌아왔어요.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런 의미에서 뭔가 약간 이런 느낌?
뉴스 잘하는 분들 어떤 분으로 생각하세요?
이가현 아나운서.
서울권에 TV로 그냥 볼 수.
모르겠어요, 그거는.
전 진짜 그 강다은 아나운서 뉴스도 많이 보고, 저는 강다은 아나운서 실제로 쉐도잉 많이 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별로였어요? 뉴스 어땠어요? 근데 강다은 아나운서 닮은 거 너무.
아, 진짜 닮았어요.
진짜요? 많이 닮았어요?
딱 느낌이 그 느낌이에요. 이 느낌?
진짜요? 오?
그 느낌? 이제 어디 가세요?
저
왜요? 뭐 어떤 말씀을 하시려고 했어요?
제가 강다은이에요.
네. 네?
아, 저 그래서 아까 마지막 DJ 멘트에 강다은입니다라고 했는데.
잠깐만, 말도 안 돼. 그 오늘 방송 갔다 오시느라고 이렇게 예쁘게 하고 계신 거구나.
맞아요.
아, 그럼 피드백을 더 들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최대한 도움되게 저도 많이 이렇게 말씀드리긴 했는데.
대박.
아나운서 지망생인 척 스터디를 한번 해봤는데 저라는 사실을 영상을 업로드하기 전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마지막에 말씀을 드렸고, 준비한 지 1년 정도 되셨는데 합격한 적이 없다고 해서 1차 서류 영상 같은 것들을 보고 좀 피드백을 해드렸어요. 어떤 부분을 개선하면 좋을지 선배로서 예비 후배님이 되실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찌 보면 저한테는 시청자인 거잖아요. 제3자의 귀로 제 리딩을 듣고 피드백한 걸 들으니까 너무너무 의미가 있었고, 앞으로 오늘 들었던 피드백들을 또 반영해서 더 나은 announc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류의 컨텐츠 너무 재밌는데 눈치채지 못한 거로 이번 미션 클리어로 결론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난 주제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제가 또 바로 실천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점점 갈수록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처음엔 안경 끼고 목소리도 변조했는데 나중에 목소리도 저로 내고 안경도 벗고 그냥 점점 더 저처럼 했거든요. 그런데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계속 강다은 아나운서 닮았다고만 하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번 미션 완벽하게 클리어!